O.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은 결실의 계절입니다. 오늘은 대구 시민들의 고단한 삶에 희망을 주는 대구문화예술진흥원 초대 원장이신 김정길 원장님을 스튜디오로 모시고 파워인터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해 우리 홍준표 대구시장님이 이제 취임하신 후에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 문화예술 쪽에 여러 단체가 있었고 기관이 있고 한데 이것을 6개 큰 기관을 모여서 대구문화예술진흥원으로 이렇게 합쳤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취임하신 지 1년이 지났는데 원장님께서 그동안 주요한 일은 어떤 일을 해오셨는지요?
1년 남짓한 일을 가지고 성과라는 표현하기가 굉장히 면구스럽습니다만은, 그동안 이제 주력으로 이제 심혈을 기울였던 것이 이 오페라 하우스가 그동안 한 20년간 오페라 하우스를 설립한 이후부터 많은 공연을 해왔습니다. 근데 그게 상당히 전국적인 어떤 인지력도 올렸고 또 많은 성과도 있었고, 또 최근에 이제 1년 사이에 저희들이 직접 제작한 나비 부인이라든가 또는 투란도트 또는 심청 이런 새로운 신작을 유럽에 있는 유명한 이제 오페라 극장에 방영하고 상영시키는 그런 교류 협약을 네 군데를 다 성과를 올렸습니다.
그러면 그 앞으로 이제 유럽에 직접 가서 공연하게 됩니까?
직접 우리 그 예술단이 가서 공연을 하고 저쪽 공연단이 저희 예술단에 와서 공연을 하고 교류 공연을 하는 그런 이제 체계를 같이 갖췄죠.
네. 네. 서로 교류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도록. 네. 상당히 글로벌 추세로 가는 거네요.
말하자면 이제 월드 클래스 오페라 이런 <laughs> 명칭을 붙였습니다만은 그건 좀 오페라 쪽에서 굉장히 좀 신장된 부분이 있다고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걸로 듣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박물관이 그동안 3개 박물관이 있었습니다. 근대 역사 박물관, 또 방자유기 박물관, 그다음에 향토 역사관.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사실은 재정적인 문제도 있었지만은 여러 가지 좀 방문객의 숫자가 별로 없다든지 또는 보존되고 있는 그 저장하는 유물에 비해서 관리하는 예산 같은 것이 굉장히 부족한 점이 있었고, 그 때문에 박물관에 인정받는 제도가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만 박물관으로서 인정을 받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취약한 점이 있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난 1년 동안에 집중적으로 박물관을 다시 부흥시켜야 된다는 그런 쪽에 또 노력을 새로운 박물관장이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네.
그리고 대명동에 이제 주로 연극을 중심으로 한 시민들의 그 문화 참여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대명동 극장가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설비를 우리 진흥원에서 다 설비를 갖추고 뭐 국비 지원을 받긴 했습니다만은 그런 활용도가 전국에서 아마 최고의 확률, 그 이용 빈도를 높였어요.
네. 네.
한 72%의 이제 이용 빈도를 올렸는데 그게 전국에 그런 시설들이 도시마다 있습니다.
네. 네.
광역시에. 근데 그게 우리가 지난 봄쯤 4, 5월 달에 한번 정부 평가에서 대상을 한번 받았고, 오늘 오전 연락받은 게 또 제2차 평가에서 또 대상을 받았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런 노력들이 작은 노력이지만은 자꾸 쌓이다 보면은 진흥원이 통합된 하나의 성과를 쌓아나갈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각각에 떨어져 있는 이런 공간을 좀 뭔가 활성화되고 또 활성화시키는 그런 효과가 일어난 겁니까?
그렇죠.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일단은 콘텐츠의 기획이라든가 창의적인 어떤 발상이라든지 이제 그런 쪽에서의 하나의 큰 변화가 오고 있다.
네. 네.
그게 새로 신임 우리가 선임됐던 본부장이나 관장님들이 이제 중앙무대에서 많이 활동을 하신 분들을 우리가 선임을 했었거든요.
네.
지난 10월에.
네.
그 효과가 어느 정도 인적 인프라가 강해지니까 그런 좋은 쪽으로 좀 발전이 이루어진다는 걸 눈에 보이고 있다는 그런 하나의 작은 성과일 수도 있습니다.
네. 대구 옛날 그 시민회관이 완전히 새로 떴고 리모델링하여 지금 이제 콘서트 하우스로 재개관해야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바뀌었습니다.
그건 어떻습니까? 좀 공연이라든가 횟수.
콘서트하우스가 원래는 시민회관식으로 우리 군인회관이라고 그랬습니다.
네.
그게 다시 헐고 다시 시민회관을 지었다가 이제 예술공간으로 다시 재탄생의 셈인데, 콘서트하우스로 하면서 순수하게 전에는 여러 가지 공연을 섞어서 했습니다만은 콘서트하우스가 되면서 순수한 오케스트라 연주만 관현악 연주 중심의 연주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네.
그 당시 음향시설 시스템은 전국 모든 공연장 중에서 최고라는 것은 공인된 사실이거든요.
네.
지금은 또 중앙 경기도나 서울 쪽에 이제 워낙 자본이 <laughs> 많다 보니까 우리보다 더 뛰어난 그런 시설을 도전적으로 지금 만들고 있고 일부는 이미 준공되고 있는 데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조금은 다크호스로 저희들은 생각하고, 특히 인접돼 있는 부산 경우는 오페라 하우스를 지금 공사 중이거든요. 근데 그런 게 2026년도에 막 그게 준공되고 하면은 이제 문화 인프라 쪽에서는 저희들이 상당히 경쟁적인 위치 도전을 받는 쪽으로 이제 좀 바뀌게 됩니다.
네.
지금은 어느 정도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은 거기에 대한 대응은 문화 콘텐츠로 이제 대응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노력과 또는 모색을 지금부터 이제 공부를 많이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김정길 원장님께서 이제 취임하신 지 1년이 되셨습니다만은 처음 전체 그 요 첫 원장님의 임기는 3년이시죠. 앞으로 그렇습니까?
2년입니다. 예.
금방 지나가겠네요.
이제 절반 지났기 때문에
네, 시작하실 때 3대 전략의 그 과제로 이게 정하신 게 있고 5대 전략이죠.
5대 전략입니다.
예, 기간 동안에 임기 동안에 5대 전략과 15대 그 과제를 제시하셨는데 혹시 그 3대 어떤 게 그 5대 전략과 15개 과제신지 한번 소개 한번.
예. 15개 다 말씀드리면 복잡하실 것 같고, 중요한 거 하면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오페라의 월드 클래스 오페라 쪽에 또 확장과 또 글로벌 시키는 그런 쪽은 이제 우리가 과제였.
아, 예, 중요한 거 몇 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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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대구의 세계화 전략이네요.
예, 예, 그렇죠.
그것도. 네.
그거는 어느 정도 좀 성공할 수 있는 단계에 이제 진입됐다.
네.
이렇게 그거는 좀 장담할 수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 시립예술단의 운영에 대해서 조금 더 혁신을 하자는 게 대구 시장님의 목표였고 저희들 그 과제에 포함되는 내용인데, 시립예술단이 그동안 한 10여 년 동안 물론 잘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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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객관 밖에서 볼 때는 우려해가기 때문에 더 잘하라는 시각에서 보면은 늘 미진한 걸 느끼지만 안에 들어가서 실제 활동하는 노력들을 보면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네. 네. 네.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우리 직원이라고 뭐 옹호하는 건 <laughs> 절대 아니고요.
네. 네. <laughs> 네.
근데 이 시립예술단이 더 좀 타이트하게 복무를 하고 더 또 강렬한 어떤 그 리더십에 따라서 더 강도 높은 훈련을 하고 드릴하는 연습하는 그런 것 풍토랄까, 이거는 사실 지속적으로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 단원들을 보면은 거의 일주일에 매일 출근도 상근입니다. 그럼 연주를 매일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지속적으로 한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정기 연주의 경우 같으면은 전에 코바초프 지휘자가 있을 때, 코바체프 지휘자 있을 때, 예, 러시아, 폴란드 쪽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러시아 지휘자죠. 네. 네. 폴란드.
예.
네.
근데 이분이 있을 때만 하더라도 정기 연주회는 거의 다 매진에 만석 쪽에 가다시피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쪽을 더 강화하자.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 단원들이 예술고등학교라든지 지역에 있는 예술을 닦고 있는 후진들한테
음. 네.
바이올린, 국악에 뭐 아쟁이면 아쟁 같은 거를 가리키러 갑니다.
네, 네.
그 이제 일종의 그 기부 재능의 겸직하는 그런 레슨 학습을 우리 승인을 받고 하지만은 그 빈도가 너무 잦아지면은 본류가 흔들리는 문제가 있으니까 이건 기강 잡는 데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개인 레슨, 예. 네. 네.
그 부분을 좀 쇄신하자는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겸직 허가를 굉장히 이제 타이트하게 좀 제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역 예술고등학교에서 크고 있는 제2 다음 세대 예술인들을 제대로 가리키는 거는 예술단에 있는 기량 높은 수석, 차석들의 그 연주자들이 가르치려 가는 게 굉장히 효과가 클 수 있거든요.
네.
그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다음 세대 예술인을 우리 지역사회에서 키워내기 위해서는 우수한 지도자들이 가서 봉사하든지 뭐 보수를 받든 어쨌든 지도해 나가는 그 자체 시스템은 나쁘지는 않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다만 그게 너무 빈번하게 자꾸 밖에 나가서 다른 레슨에만 치중하는 식으로 돼버리면 그건 안 되니까 통제하자.
안 된다. 곤란하다. 네. 네.
그래서 원래 이제 스스로 단원들이 밖에 외주에 나가서 강의하는 것을 스스로 신청을 안 합니다.
네.
예.
네.
근데 거기에서 신청하는 비율이 많이 줄었습니다. 한 20%에서 30% 정도 줄었기 때문에 서서히 자연스럽게 내부적으로 그런 거는 정화되고 혁신이 되어간다.
네. 그렇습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런 과제는 다른 데로 협조가 의해서 이제 그 과제가 이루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같이 안팎으로 호응이 잘 되니까 잘 과제가 이행되고 있다.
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예. 어찌 보면 이 대구 지역의 문화예술을 위해서 한 50년 정도 근무하신 것 같아요. 뭐 언론사의 신문가 또 방송국에 그건 한 40년, 또 문화예술회관장으로도 계시고 대구 문화예술 그 대구 예술대학교의 또 총장님으로도 계시고 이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오늘에 이르렀는데 이제 어쩌면 마지막 정점에 있지 않느냐 하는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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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 대구문화예술진흥원의 원장을 하시면서 아, 우리 대구 지역에 정말 이런 걸림돌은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두 가지 좀 소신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참 어려운 질문이신데 <laughs> 걸림돌, 문화예술 쪽의 걸림돌은 사실은 기본적으로 긍정적으로 보자면은 문화예술인들의 기본적인 갖고 있는 열정이라는 게 살아있을 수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거는 항상 불타고 있는 건데 그건 하나의 활력소고 하나의 동력이 되기 때문에 언제든 그거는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하는데 이 동력이 제대로 불타가지고 지역사회의 문화의 향유를 올린다든지 향유율을 올리거나 또 문화의 어떤 그 예술을 또 키워나가는 그런 문화도시의 분위기를 만들려면은 그게 따르는 게 가장 갈수록 저희가 느끼는 것은 재정적인 지원이나 후원이나 바탕이 안 깔리면 굉장히 그 나아가는 진도와 속도가 늦어질 수 있다는 생각하고, 그래서 굳이 걸림돌하면 대구시의 재정에 더 좀 확보랄까, 재정의 강화, 또 대구시의 경제적인 발전이 빨리 같이 선행돼 나가주면 문화예술도 따라서 더 빨리 꽃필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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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은 시의 재정적이나 이런 거 과거에 보면은 일단 뭐 도시가 발전되려면 SOC 사업이라든지 이런 인프라가 또 우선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판단하기 다르지만은, 근데 제 개인 생각으로는 문화예술 쪽의 투자는 도로를 닦아놓으면 다시 또 깔고 나면 또 다시 까는데 소모적인 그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다만 도시망이 좋아지면은, 도로망이 좋으면 경제성도 또 유통이나 이런 부분에 플러스는 되겠지만, 문화예술 쪽에는 예를 들어서 뭐 조성진 전 같은 작가, 예술가 하나 탄생시킬 경우에 전국 어디를 다니더라도 1분 만에 매진된다는 그런 식이에요.
네. 네. 네.
예술단에서도 공연 내용이 질이 좋으면은 관람자의 숫자도 늘게 되고, 그럼 관람료를 올려도 충분히 만석이 되고, 그러면 제2의 생산적, 재생산되는 그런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문화예술 쪽은.
그래서 이제 그런, 예.
그런 쪽을 하려니까 재정적인 지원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네. 네. 그런데 이제 재원을 염출하는 데 있어서는 공공적으로 예산을 투입하는 것도 있지만은 사실 이 민간 투자를 할까, 기업 투자를 할까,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하셨습니다.
네, 원장님도 취임하실 때 그 메세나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하시고 그 지역 차원의 대구시 예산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각 민간에서 이 자원을 동원하는 메세나 운동을 벌리시겠다 이렇게 또 공약하셨습니다.
예. 예. 예.
이 운동 차원에서 그러면 그게 보완적인 관계가 되지 않을까요?
아주 좋은 말씀인데 사실 그게 사실이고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만은, 우리가 그 메세나 운동은 부임하고 바로 일단 시민의 전체적인 협력이 안 되면은 일단 특별한 몇몇 기업인의 후원하는 걸 가지고는 결국 부족합니다.
네. 네. 네.
세계 3대 아트 페어 중에 하나인 바젤 아트 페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는 사실은 시민들의 원초적인 그 지원의 힘이 그 지금의 아트 페어, 바젤 아트 페어를 만드는 근본적인 동기가 된 거거든요.
네. 네.
그때 바젤시 그랬더니 인구 한 17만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도시에서 미술관이 있는데 그 소소한 작은 작품만 소장해가지고는 관람객이 오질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시민 투표를 붙였어요. 여기 우리 피카소 그림을 하나 사놓자.
네.
그러면 관객이 좀 올 수 있지 않느냐. 스위스에는 많은 도시들이 있지만 그 스위스에 있는 도시 중에서 피카소가 있는 미술관을 찾아오도록 만들려면 그림 하나 넣자.
스위스 바젤로 오도록. 네.
그 시민들이 뭐냐, 우리 지금 우선 먹고 살기도 바쁠 만큼 17만 인구의 대구시 재정이, 대구시가 <laughs> 죄송합니다. 바젤시의 재정이 어려운데 무슨 그 엄청난 몇천억, 몇백억씩 되는 피카소 그림을 사서 뭐 할 거냐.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투표를 해보자. 그래서 54% 투표를 해서 통과가 된 겁니다.
17만 인구의 54%의, 예.
54%가 그러면 피카소 그림을 사자.
네. 네.
그래서 이제 피카소 그림을 산 겁니다. 이게 이제 시발점이 돼가지고 지금은 뭐 고호, 세잔느, 뭐 고갱, 뭐 이런 모든 세계적인 유명한 17, 8세기 작가들 작품 엄청나게 모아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스위스 가면 바젤의 그 그림들을 보기 위해서 스위스 간다.
바젤, 예, 그쪽 시립미술관으로 가게 되고 그게 이제 아트페어 시장으로 확장된 겁니다.
이런 얘기도 나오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1년에 몇백만 명씩 오거든요.
네. 네.
그림 사고 파는 아트페어, 대구도 아트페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디아프라고. 근데 그런 것들이 시민 정신이 모아지면은 문화예술 쪽으로 집중되게 되면은 그런 의외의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처음 저희 메세나 운동 시작한 게 뭐냐면은 이제 060-707-1112 번호를 KT로부터 받았습니다.
네. 네.
받아가 이 전화를 한번 하면 5,000원에 이게 빠지도록 돼 있는데 ARS로 했습니다.
ARS로 이제, 예.
했는데 이게 시민들이 그 번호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면 걸어 주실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대구시에 언론이 6개 신문사가 있는데 신문사장님 다 찾아다녔어요.
네.
여러분 언론사도 지금까지 많은 역할을 하고 지역사회에 기여를 했지만 광고를 받아만 가고 스스로 내준 경우는 많이 없었다. 그래서 공익 광고로 돈 안 받고 좀 광고를 내다오.
네. 네.
이런 식으로 부탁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6개 신문사장님 다 전부 다 취지 자체 공감하시고 좀 오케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예, 방송도 물론 내긴 하는데 신문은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전면 광고 또는 5단 광고로 계속 지속적으로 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신문 방송에서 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무료로 내주고 있습니다.
네.
근데 고맙긴 한데 그래가 제 생각에는 한 5년간 그래 가주면 시민들의 인식 속에 ARS를 돌리면 대구 문화예술에 꽃피울 수 있는 저력이 되는 어떤 바탕 종잣돈이 될 수 있겠다라는 인식을 조금이라도 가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네.
그게 지금 이제 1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KT에 한 번씩 잔고 검사를 하면은 저희 욕심보다 <laughs> 훨씬 적습니다.
네.
근데 현재 한 53억을 1년 동안 이제 모았죠.
1년당 53억 정도 모였다, 그죠?
53, 그 약정 금액 기준입니다.
네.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그 연도를 나누면은 원래 그걸 지출할 수 있는 게 한 13억 정도 쓸 수 있는데 지금 우리 문화예술인이나 또는 문화단체의 진흥원이 시예산으로 전시회를 하거나 공연을 하거나 또는 뭐 이런 예술 활동에 필요한 후원금을 줄 때 총 줄 수 있는 보조금이랄까 이게 총 29억밖에 되질 않습니다.
네. 네. 네.
13억이면 거의 뭐 절반 가까운 돈 가차를 메세나에 의해서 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29억 가지고는 신청이 한 851건이 되고 그중에 한 30%밖에 지금 통과되지 못합니다.
네. 네.
드릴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열악하다는 부분이 있고 좀 예술 문화활동 쪽으로 대구 시민이나 또는 대구시 전체 경제 규모로 봐서 지원하는 부분이 너무 좀 열악하지 않겠나.
예. 이 대구문화예술진흥원이 지난달 지방공공기관 그 혁신 우수 사례 공모전에서 최우상으로 행정안전부 장관상을 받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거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응모하게 됐고 또 받게 됐습니까?
그게 아마 행안부에서 전국에 있는 124개 그 공공기관들이 있습니다.
네, 지방자치단체까지 다 해서.
예, 있습니다. 예.
네.
공공기관에서 어느 만큼 혁신과 구조조정과 또는 이런 걸 위해서 업무의 뭐 활성화를 통한 예를 들어 글로벌이라든지 그런 업적을 어느 정도 잘 제대로 하고 있느냐 또 어느 만큼 잘 했느냐 하는 것을 124개 기관을 놓고 4차례에 걸쳐서 검증 평가를 했습니다.
네. 직접 나왔었습니까?
그건 자료를 갖고도 하고 직접 또 아마 했을 거예요.
아, 네.
그 결과 이제 저희들이 혁신하고 이런 부분에 뭐 성과가 있었다. 뭐 저희들은 뭐 별로 잘한 건 없을 것 같은데, 예,
자료로 먼저 검증을 한 후에 어떤 수상 대상자 될 만한 분, 것은 직접 가서, 네, 조사를 하고, 네.
뭐 그래 조사를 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통보받은 게 이제 최우수상으로 혁신 부문에서
네. 어떤 혁신을 이뤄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이제 내용을 보면은 이제 지금까지는 6개 기관이 각자 흩어져서 각자 자기 일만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통합되면 이제 한 조직이 됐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예술회관에도 무대 공연이 있고 오페라하우스에도 무대 공연이 있고 콘서트하우스에도 무대 공연이 있으면은 다 각 세 파트에 각자 조명, 음향 이런 걸 담당하는 기술직 요원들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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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술회관에서 공연이 있을 때는 예술회관 그 기술팀이 작업을 해요. 조명도 넣고 음향도 넣고 하는데 하다 보면 그 부분 인력 가지고는 원래 되질 않아요, 공연하면. 그래서 크루라는 걸 씁니다.
네. 네.
소위 인력 관리 요원을 불러가 밖에서 돈을 주고, 아니, 그 딴 데 돈을 주고 인력을 사서 일을 해가 하거든요.
네, 서로 이제 보완할 수 있는, 네, 부족한 부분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시간에 콘서트하우스 기술팀은 그날 공연이 없으면 놀고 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한 식구가 한쪽에 열심히 없어 손이 없어 일손 없어 예를 들어 우리 밭에 사과밭에 일꾼이 필요한데 식구들은 이 방에는 놀고 앉았고 임금 주고 다른 일부 데려가지고 일 시키는 것처럼 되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하지 않고 우리가 공연 없을 때는 예, 여기서 일이 있다, 우리는 없다.
큰 조직 안에 서로 품앗이하고. 네.
그럼 가서 일을 도와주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바깥에 임금을 주고 크루를 동원해서 예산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네.
그게 공연 1회에 한 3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네.
그 1년 다 모으면 그것도 엄청난 예산 절감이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그런 혁신의 방식을 도입해가지고 실행하고 있는 그런 사례도 이제 그런 평가도 여러 가지 중에서 이제 그 사례를 들면은 그런 사례를 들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우수 이 상을. 네. 아, 그 중에 하나. 네. 네. 자, 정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재임하시는 기간 동안에 가장 핵심적으로 이렇게 해가실 어떤 계획이라든가 이런 거는 어떤 게 있을지.
이제 뭐 인프라의 개선이나 확장 이런 것들은 사실상 예산 문제가 수반되는 게 필수적인 요건이기 때문에 저희 마음대로 되질 않고 그런 거는 뭐 희망사항일 뿐이고 우리가 해낼 수 있는 부분에서의 좀 발전적인 혁신안이나 그쪽에 우리가 매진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본부장들이 전부 각자 자기 파트에서 좀 더 새롭고 또 좀 더 혁신적인 냄새가 날 수 있는 변화, 그러면 어떤 콘텐츠를 동원하고 개발해야 할 것인지 이 숙제를 수시로 끊임없이 서로 주고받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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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게 수합대가 정리되면 그걸 또 필요하면 채택하고 그런 자율성 또는 창의성 이런 걸 집중적으로 믿어주고 또 북돋아 주면 별도의 무슨 목표를 갖고 제시하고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조직 전체를 보면은 또 향상되는 그런 혁신의 방향으로 굴러가지 않겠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자든지 무슨 깃발을 들고 나서는 식의 그런 혁신의 방법은 아직은 별로 우리 조직의 어떤 특성으로 봐서는 6개 기관의 본부장들의 역량이 오히려 더 앞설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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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만 존중하고 있으면 물꼬만 터주면 오히려 뭘 하나 위에서 만들어 가지고 해보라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크다.
스스로, 네.
예.
스스로 안을 내고, 그런 역시 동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바로 원장님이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6개 본부장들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대구문화예술진흥원의 원장님이 격려해주고 지지해주고 또 점검하는 거, 그런 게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원장님 이렇게 오늘 귀한 자리 오셨는데, 우리 대구 시민들에게 끝으로 한 말씀 좀 해주시고, 문화예술진흥에 시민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좀 부탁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시민 여러분, 우리 대구가 예술이 흐르고 문화가 꽃피는 문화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진흥원의 많은 앞으로의 격려와 사랑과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ARS 많이 협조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을의 향기가 넉넉한 결실의 계절을 맞아 시민들을 위해 대구문화예술의 정책 방향과 시민들의 정서를 어루만지는 대구문화예술진흥원 김정길 초대 원장님을 모시고 대구 시민들의 문화예술을 널리 접하도록 하는 정책 과제 등을 들어보았습니다. 앞으로 대구 시민들에게 건강한 마음을 보듬어 주도록 대구문화예술의 향기를 누리도록 또 더욱 더 아름답고 다채로운 활동을 기대하면서 오늘 파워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